단풍이 물드는 10월. 해마다 지역 곳곳에선 다양한 축제들이 열린다. 이때마다 빠지지 않는 우리의 전통음악, 바로 농악이다. 지난 2014년 농악은 인류가 함께 보존해야 할 유네스코 무형유산으로 인정받았다. 세계인의 신명이 된 우리의 소리, 농악의 뿌리를 알아본다. 우리 소리를 지켜가는 사람들이 있다.
약 500명 정도가 일주일에 두 번씩 광명농악을 전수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우리 일반 회원들이 한 50여 명 정도가 일주일에 2, 3회 정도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흥에 겨워 열중한 모습에서 농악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농악에 빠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서양 악기처럼 이렇게 음계가 없잖아요. 근데 얘는 음도 없는데 하나로 다 연결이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특별한 것 같아요.
예로부터 마을신이나 농사신을 위한 제사, 액마기와 복을 기원하는 축원, 마을 공동체의 축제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된 농악. 각각의 악기에는 의미가 있다. 꽹과리는 천둥과 번개, 북은 땅과 구름, 장구는 비의 소리, 그리고 시간과 공간. 징은 전체음의 중심이 되어 이 모든 소리를 감싸는 바람을 뜻한다. 농악은 원래 농사를 지을 때 연주되었던 일종의 노동음악이지만 민속적인 신앙과 제사에 복을 비는 형태로도 쓰였던 우리 민족의 공동체 정서를 담고 있다. 그 정신이 담긴 우리 소리가 오늘날까지 소중히 지켜져 오고 있다.
한국에 농악보존회라고 있는 단체는 제가 알기로는 약 50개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농악이 6개, 그리고 시도 지방 농악으로 지정되어 있는 농악이 25개, 그렇게 해서 30여 개가 문화재로 지정이 돼서 보존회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역별로 특색이 있는 농악을 전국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넓은 세계로 뻗어가며 한국을 알리는 매개체가 되고 있는 농악. 북한에서도 마찬가지다.
조선 향토 대백과에 따르면 북한의 전래민속놀이는 경기놀이, 겨루기놀이, 가무놀이, 어린이놀이의 네 가지로 분류하는데 가무놀이 중 유일하게 농악만이 명맥을 잇고 있다고 전해진다.
우리나라에도 보면은 이런 많은 축제에 농악이 나와서 길놀이를 하고 그런 그 축제의 흥을 돋구지 않습니까? 북한에도 보면은 그런 농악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상모도 원래 우리나라에도 상모가 짧았지만 북한은 더 짧아요. 그리고 더 빨리 돌리고, 그래서 아마 그런 기량면으로 보면 북한 쪽에 있는 농악이 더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라의 큰 행사가 있을 때마다 무대를 장식할 만큼 농악은 북한에서도 중요한 전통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국가는 없어져도 전통은 남아있다. 아마 38선이 깨져서 남과 북의 그 농악인들이 같이 신명나게 한판을 친다면 아마 50년, 60년 그렇게 서로 헤어졌던 문화들이 한 번에 하나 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민족의 정신이 담긴 특별한 음악, 농악. 남북이 모여 하나 된 소리로 세계 무대에서 신명나게 놀아볼 그날을 꿈꿔본다.